할렐루야. 2021년 1월 8일 금요일 사천꽃밭교회 아침 묵상 아가서 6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어쁜 신부답게 살자. 어여쁜 이어쁜 신부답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골짜기에 푸른 초목이다. 포도나무에 순이 났다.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다. 호두동산으로 내려갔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아름다운 여인, 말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름다운 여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너에게 이르게 되었다라고 고백하지요. 묵상해 보면 솔로몬은 왕비 60명보다 후궁 80명보다 술람미 여인이 더 이쁘고 사랑스럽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만나러 가보니까 과수원의 풍성한 열매를 가진 나무처럼 아름답다고 고백하고 있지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신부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교회답게, 거룩한 신부답게, 주님 앞에 순결한 모습으로 바르고 아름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의 거룩한 신부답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